버논아, 밸런스 게임 하자. 셀카 올리고 내가 영통에서 콧구멍에 백 원 넣는 거 보기, <laughs> 그냥 가만히 있기. 콧구멍을 생각해서 네, 가만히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승관이돈 vs 순간이동. <laughs> 재밌네요. 오, 와, 대박. <laughs> 행복한 기억 vs 행복한 칠십일억. <laughs> 행복한 칠십일억이 있다면 행복한 기억도 충분히 가능한 게 아닐까요? 무대에서 가사 틀리기, 안무 틀리기, 가사 틀리기. 캐럿이 춤추는 거 보기, 버논이가 춤추기. 어? 캐럿이 춤추는 걸 춤추는 걸 보는 것도 재밌겠는데요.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호랑이 하는 호시, 하루 종일 우아해 하는 우지. 그래도 우지 형이 나을 것 같은 게 우지 형은 하다가 본인이 질리고 지겨워서라도 그만할 것 같은데 호시 형은 진짜로 안 멈출 것 같아요. 지금 일억 vs 십 년 후 십억. 음, 십 년 후 십억. 초코 아이스크림, 녹차 아이스크림. 음, 초코 아이스크림. 하루 종일, 아, 하루에 물 삼 리터 마시기, 하루 종일 물 안 마시기. 하루에 삼 리터 마시기. 엉덩이에서 불 나오기, 겨드랑이에서 물 나오기. 그것은 고셉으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목 vs 마피아. 와, 와, 이거 진짜 어렵다. 그래도 오목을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캐럿들과 마피아 vs 캐럿들과 오목. 근데 마피아가 재밌을 것 같은데. 건방진 디노 vs 건빵진 디노. <laughs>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해? 고민 들어주기 vs 고민 털어놓기. 저는 들어주기. 게임보이즈 vs What's Good. 게임보이. 코털 긴 애인 vs 겨털 긴 애인. 비슷한데? 키 사 미터 vs 백사십 센티미터. 사 미터는 <laughs> 그 분이 너무 그 생활이 불편하실 것 같은데. Drink vs eat. Drink? 읽씹 vs 안 읽씹. 어, 읽씹. 컴백 전날에 잠 못 들기. 컴백 당일에 늦잠 자기. 어, 차라리 잠을 안 자는 게 낫죠. 모르는 게 상책, 모르는 개랑 산책. <laughs> 이런 거 잘, 잘 주워온다. 이십사 시간 계속 자기, 이십사 시간 계속 먹기, 이십사 시간 계속 자기. 세븐틴 리더 vs 세븐틴 막내. 음, 세븐틴 막내. 막내 준 vs 막내 철. 비슷한데. 리더 디노 막내 쿱스. 아, 이건 진짜 리더 디노 막내 쿱스. 아, 아 어렵지, 아, 어렵진 않다. 막내 쿱스. 예, 막내 쿱스. Frozen yogurt vs ice cream. Ice cream. 오십 살 부승관 vs 부승관 오십 명. 아, 오십 살, 오십 살. 오십 명? 물인 줄 알고 마셨더니 식초 vs 콜라인 줄 알고 마셨더니 간장. 와. 아, 그래도 식초가 낫지 않을까? Photos vs videos. Um, photos. 민트 초코 치킨 vs 민트 초코 라면. 와, 끔찍하다. 민트, 와, 왜 이래? 민트 초코 치킨, 민트 초코 라면?
아, 패스할게요. 진짜 끔찍하다. 하루 종일 세븐틴 멤버 열두 명이 나한테만 말 걸기 vs 나만 빼고 말하기. 나만 빼고 말하기. 허리 디스크 vs 목 디스크. 그래도 목 디스크가 그나마 낫지 않을까요? 하루 종일 춤추기 vs 하루 종일 운동하기. 뭐 하루 종일 해야 되는 거면은 운동하기. 에어컨 없는 여름 vs 히터 없는 겨울. 히터 없는 겨울이 나을 것 같아요. Rain or snow? 음, snow? 라면 떡볶이? 라면. Chocolate vs vanilla? Chocolate? 버논이가 긴 민규 빡빡 씻겨주기. 버논이가 힘센 쿱스한테 빡빡 씻겨지기. 씻겨주기. 네, 씻겨지는 건 조금. Iced coffee versus hot coffee. Iced coffee. Dog versus cat. Cat. 평생 노래 못하기. 평생 노래 못 듣기. 평생 노래 못하기. Pizza or burger? Burger? 카레 맛의 똥, 똥 맛의 카레. 음, 유명하죠 이거. 그런데 저는 똥맛의 카레. 왜냐면 어쨌든 카레잖아요. 아무리 똥이 맛있다고 해도 똥을 먹는 건 쉽지 않죠. 뭐 똥맛 카레도 쉽지 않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그건 적어도 음식이긴 하니까. 양념 없는 떡볶이, 국물 없는 국수. 국물 없는 국수. Milk versus tea. Tea. 하루 종일 애교 부리는 호시, 하루 종일 짜증내는 호시. 아, 애교가 낫죠. 하루 종일 짜증내면 어떡해요. 어, 다른 멤버로도 같은 질문을 하는데 그 어떤 멤버든 다 애교가 낫다고 생각합니다. 하루 종일 짜증을 내면은 감당 안 돼요. 뭐 애교도 힘들긴 한데 힘들 것 같긴 한데. 과묵한 호시, 시끄러운 원우. 둘 중에 시끄러운 원우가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원우 형은 시끄러워 봤자거든요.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기, 자도 자도 졸리기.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기가 나은 것 같아요. 티티티 vs 토토토. 똥꼬에 이가 이빨이 아 똥꼬에 이가 나면 치과 vs 외과. <laughs> 전 갈게요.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밸런스 게임을 시키는데 이제 한쪽을 골라. 그러면 내가 고른 그 한쪽에 자꾸 부연 설정을 더 만들어. 그래서 아 그러면은 그 딴 거지. 근데 또 거기에 또 부연 설정을 둬. 그럼 뭘 고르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